처음에 그 하나도 안 된다고 해가지고 급조해가지고 막 글을 만들어봤거든요. 그것도 잘 모르겠고. 자, 일단 수업이나 하자. 중앙대 자연계열 1 문제 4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같이 모서리 길이가 2인 정육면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선분 AB, AD 위에 각각 점 PQ가 있어서 어떤 삼각형들이 만들어지는데, 자, 일단 정육면체가 있대요. 정육면체가 있대요. 이렇게 있는데, 자, 그 다음에 아이고, 자, 이렇게 있는 정육면체가 있습니다. 그때 PQ를 잡아서 어떤 삼각형 두 개를 만들 거예요. 일단 대각선은 좀 그어주고, 자, 대각선이 또로로로로 이씨 개삐뚜네. 자, 적당한 점 P가 있어가지고 되겠나? 그때 PEQ를 만들 거고요. PEQ를 만들 거고요. EQ다. 그 다음에 PEG구나. PEG. PEG가 있고요. 그 다음에 QEG가 있어요. QEG. 자, QEG는 여기 있어서 네가 QEG 이런 식이 있다고. 되겠나? 이 두 삼각형이 있어서 내가 PQE의 넓이를 구하고 싶대요. 됩니까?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일단 파란색 삼각형을 먼저 봤을 때 내가 볼 수 있는 게 파란색 삼각형의 높이가 나오겠다, 맞지? 왜? 문제에서 PG의 넓이가 루트 10이라 그랬다. 그럼 내가 얘를 H1이라고 해보자. 높이를 H1이라고 한다면은, 그러면은 루트 10은요. 자, EG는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육면체였기 때문에 대각선의 길이는 얼마? 2루트 2다. 그리고 밑변은 2루트 2 곱하기 H1 곱하기 2분의 1 되겠나? 그럼 H1 얼마다? H1은 루트 5가 되겠다. 되겠나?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그림을 그릴 수 있겠냐면은, 자, 여기서 내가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보자. P에서. 되겠니? 그 다음에 P에서 자, H를 잠깐 지울게. 자, 내가 그럼 얘를 내가 H1이라고 할게. 자, H에서 수선의 발 내려보자. 이렇게 쭉. 되겠나? 그러면은 그렇게 만들었을 때 P에서 이 선분까지 수선의 발 어떻게 될까? 얘는 수직이다. 무슨 정리? 삼수선 정리다. 맞지? 되겠나? 아, 이렇게 되는구나. 그러면 아까 우리가 얘가 루트 5라고 구했어요. 루트 5라고 했어요. 그럼 얘는 정육면체 높이니까 2예요. 그러면은 얘를 H2라고 할게. H1, H2는 얼마?
얘는 제가 지금 이런 삼각형이잖아. 루트 5, 2잖아. 됩니까? 그럼 얘는 얼마? 1이 되겠다. 되겠지? 자, 얘가 1이래요. 근데 얘는 지금 정육면체니까 밑면이 정사각형이었을 거고 이놈의 각은 같아요. 즉 4분의 파이, 4분의 파이 45도예요. 그래서 1대 1대 루트 2가 될 거고 그럼 얘는 얼마다? 루트 2가 되겠어요. 되겠나? 그럼 얘가 저 점이 A였는데 A였는데 AP 역시 루트 2가 될 거예요. 되겠니? 자, 뒤에 것도 똑같이 하면 될 것 같아. 뒤에 것도 자, 뒤에 우리가 EQG에 있는 녀석을 H2라고 한다면은 자, 요놈은 우리가 넓이는 3이라 그랬어요. 3은요. 밑변 똑같이 2루트 2 고정이고요. 곱하기 H2 곱하기 2분의 1이 되겠다. 되겠나? 그럼 H2는 네가 루트 2분의 3. 되겠니? 자, 그럼 똑같겠지 아까랑. H2가 루트 2분의 3이라는 거는 똑같이 루트 2분의 3이고요. 요렇게 삼수선 정리가 들어갈 거라고. 축축. 되겠나? 그러면은 요 길이는 얼마다 이번에는? 요 길이는 자, 네가 루트 2분의 3이고요. 그 다음에 얘가 2였다 맞니? 그럼 얘는 2분의 3. 잠깐 말이 안 되는데. 아, 이게 그림이 좀 그렇다. 미안하다. 그림이 좀 그런데 내가 지금 잠시만. H2가 루트 2분의 3이고 맞네. 2분의 9 빼기 4의 루트가 되겠다. 되겠니? 그럼 얘는 얼마다? 루트 2분의 1이 되겠어요. 되겠지? 그럼 아까처럼 얘도 뭐다? 네가 지금 얘가 수직이잖아. 뭐예요? 뭐 수직? 얘가 수직인가? 맞지? 얘가 수직이다. 삼수선 정리였으니까. 그러면 1대 1대 루트 2니까 얘는 1이 되겠다. 되겠니? 그림 좀 애매해졌다. 맞지? 그림 살짝 또 이렇게 있으면 좋았을 건데. 지금 얘가 직각입니다. 1대 1대 루트 2가 되면서 그럼 얘는 1이 될 거예요. 되겠나? 자, 그러면은 우리가 정작 구하고 싶었던 PQE라는 거. PQE라는 거 한번 가져와 볼게. 자, PQE에 난 넓이를 구하고 싶었어요. PQE였는데 자, 여기는 직각이니까 PQ는 쉽게 나올 거야. 맞지? 루트 2랑 1이었으니까 너는 루트 3으로 나올 거고요. 그 다음 P는 얼마인가 봤더니 자, 얘가 지금 2였고요. 얘가 루트 2였대. 그러면은 P 나오겠다. 맞지? 루트 2랑 2였으니까 루트 얼마? 얼마게? 6. 그렇지. 맞나? 자, 그 다음에 QE는 어떻게 나오나 봤더니 얘가 2였고요. 1이었어요. 아, 넌 루트 5구나.
되겠나? 그럼 얘를 세타라고 한다면은 코사인 세타는요. 그럼 나는 이제 사인 세타만 구하면 넓이 구할 수 있잖아, 맞지? 요 곱하기 곱하기 사인 세타 2분의 1 하면 되니까. 코사인 세타는 그럼 네가 2 곱하기 루트 5 루트 6 2 루트 30분의 그 다음에 5 더하기 6 빼기 3 하면은 2 루트 30분의 얼마야? 8, 8, 6, 4 되겠나? 그 다음에 사인 세타는 그럼 얼마게? 자, 루트 30분의 똑같은데, 자, 내가 제곱하면 30분의 16이잖아, 맞지? 우린 제곱 더하기 제곱이 1이 돼야 되는 거 기억하자 했잖아. 그러면 30분의 16에다가 뭘 더해야 된다? 14를 더해야겠다. 맞나? 맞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내가 구하는 거는 루트 5 곱하기 루트 6 곱하기 루트 30분의 루트 14 곱하기 2분의 1이 정답이 되겠다. 그러면 또 축축 없어지네. 그 답은 2분의 루트 14가 맞니? 맞아? 아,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뭐 풀이 1번, 2번 다양하게 있으니까 한 번쯤 읽어보도록 하고요. 저기까지 이해 안 되는 거 없지? 맞지? 워낙 명쾌하게 가오 잡아가면서 설명을 하니까 다들 이해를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laughs> 그렇지. 걔가 또 봤으면 좋겠다. 누군지 모르겠지만 맨날 댓글 써줬으면 좋겠다. 또 가오 잡는다고. 얘 너넨 유튜브 들어가 보냐? 대놓고 안 들어간다고 고개를 저으면 새끼야. 그럴 수 있지. 풀이 그대로 올라가거든. 그래서 풀다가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다시 들어가서 보면 조금은 이해가 될 거야. 지금부터 적는 앞으로는 너네가 적는 거라 판단할 거니까 말 잘하고. 자, 초점 C가 마이너스 C가 있는 쌍곡선이 있고요. 그때 x제곱 빼기 3y 제곱은 1이래요. 4-2번입니다. 있고요. 그때 P가 있는데 1, 4분면 위에 어떤 점 P에서 그 다음에 저 쌍곡선 위에 있는 점인데요. Y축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하고, 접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하고, 점근선 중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과 만나는 점을 R이라고 하지. 자, 일단은 자, 이렇게 있고요. 난 어차피 양수만 볼 거니까 이렇게 보자고. 그 다음에 얘는 꼭지점이 1이고 맞지? 1,0, 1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난 양수만 볼 거예요. 이렇게 있다고 보자고. 되겠나? 그 다음에 적당한 점 P를 갖고 와서 접선을 그을 거예요. 적당한 점 P를 가져와서 접선을 그었어요. 쭉. 되겠나? 얘를 내가 A, B라고 하자고. 자, 이렇게 있고요. 자, 그런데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거는 일단은 초점의 좌표를 먼저 구해야겠다, 맞지? 그러면 초점 얘는 지금 사실 이렇게 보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 X제곱 플러스 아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1분의 y제곱. 맞나? 왜? 우리가 초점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그럼 초점의 좌표는 뭐다? C는요. C는 네가 루트 원래 1제곱 3분의 1. 그래서 네가 3분의 4 루트 3분의 2가 초점 C의 좌표가 되겠다. 되겠니? C가 있고요. C가 뭐 이렇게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점근선 방정식은 뭐다? 얘가 지금 원래 우리가 지금 AB가 있어서 조금 빡치긴 한데 원래 여기서 A는 1이고요. 우리가 일반적인 쌍곡선 a제곱분의 x제곱 빼기 b제곱분의 y제곱 따졌을 때 a는 1이고 여기서 b는 루트 3분의 1이라고. 맞나? 그래서 있을걸? 어디냐? 제시문에 없나? 아, 제시문 있다, 맞지? 그래서 점근선의 방정식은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x라는 거. 그래서 얘는 a분의 bx라 하면 루트 3분의 x가 될 거라고. 그냥 루트 3분의 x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자, y는 루트 3분의 x. 얘가 점근선이라고. 문제에서 얘기한 건 뭐였냐면은 두 직선이 만나는 점을 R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 점을 R이라고 했고요. 그래서 OQR의 넓이를 X축 2등분한대, 맞나? 그러면은 자, 요 삼각형이랑 X절편까지 요 삼각형이랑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이랑 넓이가 같다는 얘기다, 맞니? 그러면 봤을 때 얘를 밑변으로 잡으면은 높이가 서로 같다는 얘기가 될 거라고. 되겠나? 아, 높이가 서로 같구나. 자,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볼 건데 우리가 그 뭐 2차 함수, 2차 곡선 할 때는 x 하나 대신에 x, ax 빼기 3y 하나 대신에 b, y는 1. 요거 많이 하잖아, 맞지? 되겠네, 이렇게. 그럼 얘는 또 이렇게도 볼 수 있겠다. 우리가 a분의 1분의 x 빼기 y 플러스 y 마이너스 3b분의 1 되겠네, 이렇게. 똑같은 식이잖아, 맞지? 분모를 이중으로 나눈 건데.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적으면 뭐랑 뭐를 바로 구할 수 있어? x절편과 y절편이다, 맞니? 그럼 y절편이 얼마다, 얘는 지금? 얘가 3b분의 1이라고. 되겠나? 되겠지. 아, 그러면은 얘가 높이 같다면 얘도 얼마다? 3b분의 1일 거예요. 되겠나? 그 다음에 x절편이 a분의 1이었대. 그럼 얘는 지금 얘랑 얘도 같겠지. 왜? 높이가 같은 닮은 삼각형이니까 합동이겠지. 되겠나? 아, 너도 a분의 1이니까 그럼 얘는 a분의 2가 될 거예요. 되겠나? 그럼 r의 좌표가 나온다. 맞니? A분의 1만큼 두 번 같고요. R은 a분의 2에다가 그 다음에 뭐였다? 3b분의 1이었어요. 되겠나? 요런 녀석이었고요. 일단 얘는 지금 그럼 내가 접선으로 구한 거였다. 맞니? 근데 뭘 동시에 지나간다? 얘를 동시에 지나간대요. 되겠지? 그럼 너는 3b분의 1은 루트 3, 루트 3 a분의 2가 돼요. 즉 a 루트 3은 2 곱하기 3b. 되겠나? 뭐 루트 3 나눠주면 a는 2 루트 3b가 될 거예요. 되겠나? 근데 이 a, b는 어디 위의 점이었다 애초에? 쌍곡선 위의 점이었어요. 그럼 처음 식에 집어넣으면 되겠다. 주원아 맞니? 자, 그럼 집어넣으면 네가 a제곱 빼기 3b제곱이 1이었고요. A제곱 대신에 집어넣어주면 얘는 제곱하면은 4, 3은 12b제곱 빼기 3b제곱이 돼서 그러면 b제곱은 9분의 1이 되겠네. 되겠나? B는 3분의 1로 볼 수 있겠어요. B는 3분의 1. 그 다음에 A는 그럼 얼마다? A는 3분의 2 루트 3 이 되겠어. 이렇게. 되겠나? 여기 집어넣은 거다. 3분의 1 집어넣으면 3분의 2 루트 3이 될 거고요. 여태 쭉 집어넣으면은. 자, 이렇게 하고 보니까 우리 뭘 할 수 있냐면은 얘가 지금 헷갈리겠다. 얘가 지금 뭐랑 같냐 봤더니 루트 3분의 2가 3분의 2 루트 3이었다. 맞니? 즉 이놈의 x값이랑 초점이랑 같아요. 즉 네가 말하는 거는 P의 그림이 보니까 P의 x좌표랑 A랑 그 다음에 C랑 같단 얘기라고. 되겠나? 되겠죠, 여기까지. 이렇게 문제가 완성이 됐고요. 그때 뭘 구하자? F랑 F'P 사이에 구하래. F랑 F'P. 아우, F'P 가야겠네. 자, F'은 반대편 초점이었어요. 마이너스 C가 될 거고. 되겠나? 그럼 뭘 구하자? 요렇게 있는데 요 길인가? 아, 여기서 수선의 발까지 내려야 되네. 요 길이를 구하래요. 되겠나? 그럼 우리는 삼각형 넓이 이용하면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맞지? 자, 한번 보자고. 자, 저놈이 어떤 거냐면은 자, 일단 요 놈은 3, 이거 뭐였다? B였잖아. B는 3분의 1이었어요. 되겠지? C는 뭐였다? 3분의 2 루트 3이었는데 3분의 4 루트 3이에요. 요 놈을 이용해서 넓이를 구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요 거리는 그럼 얼마다? 자, 얘가 보면은 아, 좀 귀찮은데 1대 4 루트 3이잖아. 맞지? 4 루트 3 얼마야? 루트 48이다. 맞지? 아, 그럼 네가 3분의 7이 될 거라고. 맞는지 알겠나? 9분의 1, 9분의 48 더하면서 9분의 49에서 되겠니? 3분의 7이고. 그러면은 내가 구하는 요 놈을 h라고 한다면은 h 곱하기 3분의 7 곱하기 2분의 1이 넓이이면서 3분의 1 곱하기 3분의 4 루트 3이 넓이 곱하기 2분의 1 한 게 넓이에요. 되겠나? 이거 정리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h는 21분의 4 루트 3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니? 이렇게 되겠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자연일이 끝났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보고 조금 시간 줄 테니까 자연이 한 개씩 보도록 하자.